그렇더라도
그렇죠. 근데 이거 그래서 제우스를 노리자.
자, 제우스가
받아요.
받아요, 받아요, 받아요.
너무 받아요.
받아요.
제우스! 제우스! 야, 우승! 제우스!
와,
와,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끝났다! 끝났어, 씨발! 야,
이번 또 돌아왔습니다.
끝났어요, 이거!
이러면 페이커의 네 번째 우승이 네 번째 우승이 오너
와, 그냥 끝났어! T1! 우승했다, 얘들아, 우승했다! 우승했다!
LPL을 다 잡고 LPL 네 팀을 다 잡고
그렇지! T1!
역대급 월드
와, T1!
코앞입니다.
페이커 7년 만에, 무려 7년 만에 페이커가 넥서스를 바라보면서 재림을 선언합니다.
페이커! 페이커! 와, T1! 와!
페이커!
와, T1! T1!
와, 미쳤다 T1.
네, 절벽에 피는
드디어.
아, 얘들아.
꽃일수록 아름답습니다.
와, 드디어 우승한다.
그만큼 절박하니까요.
아, 너무
드디어.
이 로스터로 정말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T1은 우여곡절
잘해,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어.
와, 돌았다 진짜로.
끝에 그 간절함으로 선수들 그리고 팬들의 입가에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워냅니다.
와, 너무 잘했다.
와,
그렇습니다. 기대했습니다.
그렇죠. 애초에 T1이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대기록을 세우고 그리고 모든 선수들 뭐 제우스를 중심으로 많이 맹활약했지만 T1을 상징하는 선수도 있겠어요.
와, 돌았다 진짜로. 드디어 우승하는구나.
페이커도 당연히
네, 그 중심에 결국 리그 오브 레전드의 역사와 현재 애초에 전부
불사대마왕.
근데 솔직히 말하면
모든 기름 뭐 다 모든 기록을 페이커로 통한다.
아, 그러니까 이게 뭔가 결정적이고 되게 그냥
노마 형이지 않습니까? 리그 레전드 페이커 엄청납니다 그냥.
네?
인정합니다.
페이커가 있기
예.
사실 마지막 경기는 밴 픽도 아쉬웠던 게 레나타가 핵심인데 그거를 좀 늦게 파악했어.
때문에 다 마지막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일은 페이커를 통하고 그리고 그 마지막에 페이커가 있기 때문에 누가 페이커를 넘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7년 만에 그 페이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와, 진짜 T1.
그렇습니다. 네 번째 우승은 팀을 위한 우승이라고 했는데요.
네.
마지막 경기에서는 페이커밖에 안 보였어요.
그럼요. 세 번째 우승은 저를 위한, 네 번째 우승은 팀을 위한.
아프리카가 터졌지만 웨이보 터뜨려도 괜찮다.
괜찮다 이러면 이러면
괜찮다.
이제 더 넓은
괜찮아요.
웨이보 터뜨려도 괜찮아요.
시야와 더 단단한 마인드셋으로 경기에 임하고 사실 얼마나 악재가 많았습니까?
아, 진짜. 아, 지렸다 T1. 아, 페이커 진짜 운동할 것 같다.
성공대로 8경기였고 1승 7패, LCK는 1승 7패 했습니다.
와, 약쟁이다 페이커.
자, 그러면 트로피 세레머니가 잠시 후에 있겠습니다.
와, 트로피 든다.
아, 서머너스컵
와,
보고 싶었다.
트로피 들어.
예, 보고 싶었다.
감동적이다.
LCK가 두 번 연속 들고요.
들자, 들자, 들자.
이걸 페이커가 드는 장면을 7년 만에 보네요.
가자.
결국 T1 vs LPL 아니었습니까?
가자.
가자.
정말 소위 사나이 대첩의 재림.
아, 드디어 드는구나.
정말 T1이 LPL
드디어.
가자, 가자, 가자.
한국팀에서 말 그대로. 그렇죠.
들어, 너희 거야, 얘들아, 너희 거야.
드디어 드는구나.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우승합니다.
그렇습니다. 합쳐서 4, 3, 1, 2, 그렇죠.
아, 결국 이 멤버로 해내네.
모든 시간 잘 받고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야! 야, 진짜. 와, 축하해, 축하해.
2023 월드컵 우승 T1.
어, 축하해.
재계약 가자.
T1입니다.
T1. 자, 이제 재계약만 하면 돼. 좋았다.
참 어떻게 보면 그런 생각도 듭니다. 또 결승전을 앞두고 많은 팬분들 그리고 뭐 여러 관계자 포함해서 소위 선행을 쌓자. 분명 그런 선한 영향력도 이런 멋진 경기력에 다 같이 영향을 주지 않았나.
제우스.
모두가 다 이렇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아, 네, 오너도 진짜.
오너도 맞지.
이번 시리즈에서 T1 없어.
LCK랑 연이 좀 없었잖아요. 그 이유가 T1이 없어서였나 봐요.
진짜로.
아, 그것도 그렇죠.
페이커 진다, 페이커 진다.
페이커.
페이커
그 대회를 유치한 지역에서 우승팀이 나오지 않는다.
야!
결국 LPL 상대로 월드에서 진 적이 없는 불사 대마왕 천마 페이커.
아, 진짜 페이커
지역
맞는데.
그래서 제우스를 노리자.
제우스를
어이구, 이거 죽나요? 와, 잘 얼렸는데? 얼리긴 또 기가 막히게 얼리긴 했는데. 레이드, 레이드. 와, 피차고 드락살레 삥뽕. 우스가 살아주면, 와, 우스야!
웨이보 공대 전멸.
웨이보
미드 쪽으로, 미드 쪽으로.
미드 밀면서
공대 전멸. 그렇습니다. 잘못 로더 나왔습니다.
잘못
아니 그래서
이거 끝나는 것 같은데요?
페이커의 T1의 네 번째 우승이 제우스 오너 구말치 캐리어의 첫 번째 월드 우승이
T1이 넥서스 파괴하면서
페이커 7년 만에, 무려 7년 만에 페이커가
GG 우승 T1! 드디어!
네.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그만큼 절박하니까요. 이
아, 고생했다, 고생했다.
T1은 우여곡절 끝에 그 간절함으로 선수들 그리고 팬들의 입가에 가장 아름다운 꽃을 피워냅니다.
그렇습니다. 만개했습니다.
그렇죠. 애초에 T1이 이렇게 또 다시 한번 대기록을 세우고 그리고 모든 선수들 뭐 제우스를 중심으로 많이 맹활약했지만 T1을 상징하는 선수 누구겠어요?
페이커죠, 당연히.
그 중심에 결국 리그 오브 레전드의 역사와 현재 애초에 전무후무한
와, 한국에서 한 게 또 너무 레전드야. 한국에서 와.
로마혁이 있지 않습니까? 리빙 레전드 페이커.
네.
엄청납니다 그냥.
고생했다 진짜.
때문에 다 막힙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길은 페이커를 통하고 그리고 그 마지막에 페이커가 있기 때문에 누가 페이커를 넘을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7년 만에 그 페이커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번째 우승은 팀을 위한 우승이라고 했는데요.
네.
사실상 마지막 경기에서는 페이커밖에 안 보였어요.
그럼요. 세 번째 우승은 저를 위한, 네 번째 우승은 팀을 위한. 아, 페이커 이제
아, 진짜 길었다. 와, T1 응원 중계하면서 진짜 길었는데.
경기에 때문에 8경기 결정이고 LCK에도 1등 실패했던 팀이에요.
아, 땀나.
자, 그러면 트로피 세레머니가 잠시 후에 있겠습니다.
너무 고생했다.
서머너스컵 예, 보고 싶었다.
보고 싶었다.
LCK가 두 번 연속 들고요. 이걸 페이커가 드는 장면을 우리 7년 만에 보네요.
결국 T1 vs LPL 아니었습니까?
예.
정말 소위 상하이 대첩의 재림. 정말 T1이 LPL 말 그대로 박살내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우승합니다.
<laughs> 뭐 하는데? 비둘기냐고.
그렇습니다. 합쳐서 4, 3, 2, 1, 2, 1 그렇죠. 모든 지금 다 잡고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아, 잘했다 진짜.
우승은 T1입니다.
참 어떻게 보면 그런 생각도 듭니다. 또 결승전을 앞두고 많은 팬분들 그리고 뭐 여러 관계자 포함해서 소위 선행을 쌓자. <laughs> 분명 그런 선한 영향력도 이런 멋진 경기력에 다 같이 영향을 주지 않았나. 모두가 다 이렇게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거잖아요.
그럼요. 예.
그렇죠. 한국에서 롤드컵이 LCK랑 연이 좀 없었잖아요.
아, 저기 홈이 있구나.
그 이유가 T1이 없어서였나 봐요.
아, 그것도 그렇죠.
아, 잘했다 얘들아. 진짜 진짜 와, 4 LPL이었으면 진짜 머리 많이 아팠을 건데.
LPL 상대로 월드에서 없는 불사 대마왕 천마 페이커.
결국 T1이
지역.